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딱정입니다. 자, 오늘 레이드랑 신화 던전이 나왔죠. 오늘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와, 아주 멋진 친구들이 저희를 맞이하고 있어요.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캐릭 2개 정도만 그 군다가지 기계의 각성 한 바퀴 돌고 시작할게요. 자, 한번 볼까요? 에? 500, 에? 567이어야 되네. 그죠? 아, 영웅던전 레벨이 올랐다? 그죠? 영웅던전 레벨이 올랐어. 567이야지 된다고 하네요. 군다가지 가서 기계의 각성부터 한 판 때리고 그 다음에 하자. 오늘 사람 많나? 필드보스도? 필드보스? 필드보스는 어떻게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표시가 되나요? 필드? 이건가? 이건가? 공포의 집합체? 저기 뭐 공포의 집합체가 뭔지 모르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긴가? 그러면? 보상도 준다고 하니까 필드보스 한번 구경해보자. 그죠? 어? 이 친구인가봐. 안녕하세요? 뭐 어렵나? 뭐 금방 잡히긴 하네요. 뭐 딜을 많이 넣은 그 사람이나 팀에게 뭐 그 보상이 더 좋거나 그런 게 있는 걸까요? 좀 맞고 있어요? 저기요? 얼스킬? 몰래 SW로 피발. 아, 그냥 광해 메아리 그 보스 잡는 그런 느낌이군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감사드립니다.
오, 좋아요.
가엾은 자였습니다. 그런.
허리띠 먹었어, 나? 그래요? 이 허리띠? 맨 윗줄 세 번째? 이거? 아, 이거 방금 뭐야, 이거? 어? 아니, 이거 뭡니까? 와. <laughs> 와, 뭐야? 돌의 주시 허리띠. 와, 뭐야? <gasps> 좋았습니다. 와, 선생님 알려주셔가지고 알려주신 덕분에 선생님께서 잘 먹고 갑니다. 예, 예. 40명 중에 3, 4명 주는데 그 한 명이 저였던 거네요. 그죠? 야, 이거 운이 너무 좋았잖아. 감사합니다. 아주 잘 먹었습니다. 기계각성 한 판만 하고 가자. 나이스. 빠르게 깰게요. 이거 뭐 빨리. 오케이. 빨리빨리 진행하죠. 천천히 빨리빨리. 천천히와 빨리빨리. 이거 빨리빨리 깰게요. 그냥 여기 깨고 딱 방어 기계장치 그거 1-11 그거 얻은 다음에 싹 돌아다니다. 그거 타면서. 오늘 지금 운 좋은데? 느낌 좋아요. 야, 이거 왜 이렇게 멀어? 오케이.
에너지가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좋아요, 마무리. 무난합니다. 치료용 로봇 있었네. 지금, 죄송해요. 마무리. 시원하구만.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제발요. 탈 거 제발요. 나도 갖고 싶다. 아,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오냐? 탈 거 나왔냐? 어? 안 나왔어? 나올 거야? 나오게? 여기서 안 나오나? 자, 큰 거는 나 또 마지막에. 자, 간다. 진짜로 나도 탈 거 나온다. 선생님들 저도 나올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탈 거 갑니다. 탈 거 제발요 선생님, 제발요. 그렇지! 그렇지! 와. <laughs> 나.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나도 있다고. 이건 볼 수 있나? 와, 미친! 야, 미치겠다. 야. 와, 너무 잘 어울리네. 야, 가! 공차 하면서 천천히 뭐 알아가 볼게요. 그러다가 뭐 또 인원들 많이 모이면 다 같이 가봐도 레이드 재밌을 것 같고. 다녀와 보겠습니다. 땅거미 성루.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 다 어디 계시? 여기 다 여기 계신 건가? 다 오셨나? 내 화면에 다 안 나타나는 건가? 다들 왜 이렇게 에너지가 없으시지? 아, 중고팟이야? 아, 나 중간에 들어와줬어? 아, 그렇군요. 이거 뭐죠? 아, 요런 것도 좀 조심해야겠구나. 요런 또 나를 원했구나. 그래서 내가 들어와줬을지도 몰라. <laughs> 아무나 힐러 그냥 괜찮으니까 실력 잘하고 못하고 그런 필요 없어. 그냥 아무나 데리고 오라고. 그게 접니다. 안녕하세요. 이nem이 어려워요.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다 보니까. 이 친구가 저기인가? 피결속 공포. 피결속 공포맨. 천천히 조심해 주셔야 돼요. 우리 선생님께 고억 드리고, 아, 아무나 마주 하나 드려. <laughs> 저긴가? 나 체력 왜 이래? 여기 왜 이렇게 아파요? 어우, 씨, 안 되겠다, 이거. 누가 탱커야? <laughs> 나 체력 왜 이래? 저 잠시만요! 저기야? 야, 여기 엄청 세네. 야, 이거. 아, 어디 계셔? 어디 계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쫓아가는 중. 가가지고, 저기, 뭐 해드릴게요. 탁탁이 스킬 쓰면서 주변에 있는 선생님한테 이거 서비스로다가 체력 드리고. 오케이. 저 가시만 잘 피하면 될 것 같은데, 가시가 지금 제일 위험한 것 같거든요. 보기에는 아닐 수도 있지만, 천천히 피해주고. 저 브레스를 맞는 게 좋은 거야? 안 맞는 게 좋은 거야? 아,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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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요!
<laughs> 탁 촉수 조심, 촉수 조심, 촉조, 촉조. 저기요. 탁탁이 스킬 쓰면서 뒤로 빠져. 여기밖에 없다. 그렇지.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이거 우리 선생님 아니야? 우리 선생님 맞네. 해드리고 탁탁이 스킬 쓰면서 해드리고. 뭐야, 마주 없어? 마주 없다. 정신분열 들어가지고 탁탁이 스킬 쓰고 소멸에다가 생존기 쓰고. 그렇지. 이거 굉장히 아파 보이는데 뭐예요? 뒤로 빠지는 거였어요. 저기요! 우선 뭐 하면서 배워보자. 우선 여기 한번 해볼게요. 야, 그거 센 거였네. 아, 어쩐지 좀 위험해 보이긴 하더라. 그지? 하나 또 알았다. 주변이 까매지면 위험하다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다른 위상에, 아, 위상을 다른 위상으로 날려버리는 그런 게 있나봐. 서로 저기가 안 되나봐. 잠깐 동안. <clears throat> 아, 브레스를 맞으면 다른 위상으로 날아가는 거 아닐까? 그치? 브레스를 맞으면 같은 공간에 있어도 서로 체력을 회복시켜주거나 뭘 못 해주는 거지. 아, 그런 거야. 그래서 다 같이 그냥 브레스를 맞냐 안 맞냐 그런 얘기가 아까 나오고 있었던 거 아닐까? <clears throat> 누가 살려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저기요! 왜 살아난 데가 여기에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이번엔 제발요. 그렇죠. 선생님, 아우, 감사합니다. 야, 저기요. 천천히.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아직 괜찮아. 아겐, 아겐. 탁 싸주고. 그렇지. 도망가면서. 나야, 나야. 아, 나야. 자, 다시 한번 저기 100m 달리기 다시 한번 할게요. 밖에다 깔아주면서 테두리에다가. 그렇지. 아, 다른 위상에 계신 선생님들인가봐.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우리 선생님, 탱커 선생님 어디 계셔? 아, 어디 계시지? 이것도 위상이 갈라졌나 본데, 그죠? 괜찮아. 잡을 수는 있겠어요. 그죠? 정신분열 들어가지고. 아, 100m 달리기 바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뛰는 게 아닌 것 같긴 한데요. 뭐 되겠지. 그치? 위에서 뭐가 이렇게 떨어지냐? 비가 오냐? 방위타임 다시 한번 해주고 탁탁이 스킬로. 그렇지. 피 다 채워주면서 주변 선생님들 1번 들어가지고 탁탁이 스킬 쓰면서 정신분열 들어가지고. 그렇지. 레이저 선생님께 이거 드리고 레이저. 나야. 아우 씨. 오케이. 왔습니다. 아, 뭐 별거 없네. 야. <laughs> 탁탁이. 그렇지. 광희타임. SW 탕. 1번 일격 가지고 SW. 그렇지. 쉴드 드리고 탁탁이 스킬 쓰면서 광희타임. 마귀 소환 SW 탁. 마신 참에 궁구의 참에 없어요. 버텨줘야 돼. 버텨줘야 돼. 탁탁이 스킬 SW 탁. 괜찮아? 이 스킬 주고 천천히 받아. 아.
별거 없네. <laughs> 경험자로서 알려줘야 된다고? 뭐 방금 뭐 경험했지? 한 3번 죽는 거? 죽었을 때 다른 분이 다 안 오셨는데 몬스터 먼저 치면 탈 거를 못 타서 못 날라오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치시지 마시고 다 같이 모였을 때 치셔야 됩니다. 요거까지 배웠거든. <laughs> 신화던전 바로 가보겠습니다, 선생님들. Let's go. 여기서 바로 배에서 뛰어내려서 막냄 2패 갈 때 그거 가지는지 그것도 체크해야 되거든요.
황제가 괴멸에 가까운 이후
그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스킬 가지고 끊어주고 천천히. 가능하지 않을까? 괜찮지 않을까? 딜이 왜 이러지? 딜이 안 좋다. meteor 갈기면서 해. 좋아요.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하면 돼. 아직 뭐 크게 무섭진 않군요.
나를 인도한다.
천천히.
내게 힘을 준다.
혼화 가지고 얼스킬 천천히. 3스킬이 혼화 써주고요. 삭 피하면서 3스킬 이거 써주고. 야, 이거 처음 보네 이 친구 이거. 그죠? 저런 스킬이 있었나? 이 스킬 써주고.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오! SW로 피 빨면서. 와, 방금 죽을 뻔했네? 피가 왜 이러죠? 빨아주고.
기다려야 합니다.
죽을 뻔했다. 와, 미친.
들여다보자꾸나.
제발! 아! 야, 이거 처음 보는 스킬들이 있네. 야. <laughs> 야, 이 친구 생각보다 위험한 친구구만. 흑요석 광선. 요것도 조심해야 돼. 이거 굉장히 세 보이는데 맞으면은 싹 갈려버리는 거 아니야?
이어지리라.
이게 피가 엄청 개달아. 조심해야 돼. 1번 들어가지고 SW로 피 빨자 이거. 좀 저기 좀 해야 될 것 같아. 천천히. 괜찮아요? 위험한데 이거 조심해주고. 그렇지? SW로 다시 빨면서. 아, 이거 뭐야? 야! <laughs> 여기가 이게 엄청 아프네. 근데 이것 때문에 광선을 피하자니 이걸 맞고 이걸 피하자니 광선을 맞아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그냥 뭐 죽어버렸습니다.
힘을 준다.
아, 잘못 눌렀어. 좋아요. 어? 뭘 이동이야? 왜 안 써져? 아, 이거랑 겹쳤나봐. 그죠? 다시 혼화? 영불 써주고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피해주고. 그래. 아우, 죽을 뻔했네 이거. 살았어! 살았어! S 좀 빨아 빨아! 제발 좀 버텨라! 아! <laughs> 아니, 뭐의 에너지가 달아. 아, 이거 보자. 서서히 달았던 게 뭐야, 에너지? 광선 맞은 거 말고. 장막 지속 효과? 잠깐만. 아, 다시 빨아주고. 피 빨면서 버텨줘봐, 제발. 피 빨기가 이게 잘 안 되네. 절로 갔어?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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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우, 아이고.
어서 빠져나오게.
여기까지 <laughs> 처음으로 버텼네. <laughs> <laughs> 미친! 오케이, 살았다고. 살아났다고. 빨아주고. 그렇지.
영원한 밤
3스킬 들어가지고 혼화. 그렇지. 아, meteor로 깔게요. 우선은 걸어다니면서 쏴야 돼가지고. Q스킬 들어가지고 E스킬 들어가지고 탁탁이.
너희를 축복한다.
그렇지. 천천히 여기서 가지고 지옥불화살. 그렇지. 3번 혼화 가지고 재물 다시 한번 들어가지고 영불 들어가지고.
밤의
그렇지. 지옥불화살 들어가지고 광선 조심. 광선 어쪽으로 들어와? 이쪽인가요? 천천히. 아, 제발. 깰 수 있다. 깰 수 있어. 둘이서 깬다.
어둠을 들여다보자꾸나.
그 둘이서 깨. 그 둘이서 깰 거야.
영원한 밤이요.
<laughs> 나이스. 쉽네. 쉬워. 나이스, 우리 팀. Good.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재물 들어가지고 삭 써주고. 오케이. 제대로 굴렸나? 간다! 오케이, 멀리 굴렸다 이거. 영불 써주고, 영불 써주고, 천천히. 혼화 들어가줘야 돼. 피빨기 한번 해줘야 돼. 어쩔 수 없어요. 버텨야 되니까. 소각 들어가지고 혼화 들어가지고. <laughs> 저거 쫄 뭐야? 여기다 써. Meteor 써. Meteor 써. 구슬 구슬. 아, 이거 구슬. 야, 임마, 구슬 똑바로 안 써? Meteor. 황페이 들어가지고 meteor 갈게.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꺼줘, 꺼줘, 꺼줘. 불 꺼줘. 그렇지. 한 번 더 소각 들어가지고 혼화, 혼화, 혼화 써주고 다시 혼화. 소각 들어가지고 소각 해주고 meteor, meteor 계속 갈겨야 돼 이거. 영불 들어가지고 meteor. 천천히. 너무 가까운가? 오케이, nice. Meteor, meteor 가지고 황폐 들어가지고 다시. 어둠이 또 살아나요. 어둠 선생님들 제발요. 써주고 meteor 가지고. 그렇지. 3번 들어가지고 마무리. 가라 가라 좀. 그렇지. 어우, <laughs> 야, 개 힘들다. 와, 미친. 근데 직접 부딪혀 보면서 배우는 게 저한테는 좀 적성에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잘 모르니까. 좀 뒤로 빠지면서 해. 폭탄 온다. 그렇지. 가지고 폭탄 받아라. 폭탄 빨리. 왜 폭탄 안 들어? 조심. 지금이요. 요리 준비됐습니다. 천천히. 오케이. 꺼주고 SW. 그렇지. SR 들어가지고. 그렇지.
폭탄 준비됐습니다. 천천히. Q skill 재물. 그렇지. Good. 여기서 바로 한번 뛰어보자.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어둠의 힘은
안 될 것 같긴 한데 사실.
점등원의 주 자네를 지켜줄 걸세.
안 되나? 오, 되네. 오! 야, 미친! 되네! 미쳤다. <laughs> 되네. 아, 바로 올리자, 우리. 어? 우리 바로 하자.
있습니다.
재물. 이 스킬 딱 치면서 1번 들어가지고. 싹 빠지면서 가지고. 그렇지? 오히려 막냄이 좀 쉬운 느낌인데, 그죠? 기절. 아, 바닥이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S1 깔아주고. 죽을 뻔했어? 조심, 천천히. 독 조심. 그렇지. 황페이 들어가지고. 얼스킬 영불. 괜찮은걸요? 천천히.
산산독침을 받아라.
가지고. 다시 한번. Q skill 재물. SW 피 빨면서 지옥불 하자. 그렇지. 한번 들어가지고. 그렇지. 안 쐈어? 재물. E 스킬. 영불 들어가지고. 그렇지. 와. 야, 무난하구만. 그 배에서 내려올 때 보통 이렇게 쫓아가잖아요. 그 보주 먹으면서. 근데 그냥 다이렉트로 달려와도 사네요. 예. 문제 없다. 우리가 발견했다 이거다. Good. 저희가 <laughs> 그 1렘이 좀 많이 빡셌다.
똥멍이 말고 여왕.
간다. 내가 딜이야. 가자! 이 스킬 탁탁이. 그렇지. 그렇죠. 쉽네. 느낌 왔어. 쉬워 쉬워. Meteor 3스킬 황페이. 황페이 들어가지고. 그렇지. 뭐 쉽습니다. 예, 바닥 피해주면서 바닥 뭐 어렵지 않아요. 예, 천천히. <laughs> 아, 잘못 눌렀네 이거. 지옥불 화살? 그렇지. 싹 피하면서 탁탁이 스킬. 그렇지. 반딧불 제대로. 안녕하세요. 조심스러워요. 싹 피하면서 meteor. 살았다. 괜찮아. 무난해 무난해. 걱정하지마. 무난해. 레이저. 그렇지. 피하면서 불 꺼주고 SR 스킬 써주고. 그렇지. 보충용 통 터트려주고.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Q 스킬. E 스킬 탁탁이. 그렇지. 써주고 영불 들어가지고 탁탁이 스킬 좋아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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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괜찮아. 땅치기 조심. 땅치기 조심. SW 피 조금 빨면서. 그렇지. 안전하게 가자고. 살짝 피하면서. 그렇죠. 3번 들어가지고 소각, 혼화, 재물, 레이저로 이거 부수게끔. 그렇지. 터트리면서 이거 good. 영불 들어가지고. 그렇지. 천천히 마무리 준비하자고. 다 그렇지.
정해야 합니다.
괜찮구만. 아주 좋아요. 바위금고만 별거 없구만 이거. 새벽인 도자오보다 별로구만. 솔직히 나는 새벽인 도자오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싶어 지금. 이 친구 어렵나? 바로 가줍니다. 재물 써주고 황폐 써주고 소각 두 번 써주고 한 번 써주고 영불 써주고 바로 혼화. 그렇죠. 혼화 너무 오래 걸렸다 이거. 피해주면서. 그렇지. 터트려주고 영불 들어가지고 meteor. 아, meteor 괜히 썼다. 황폐 Q 스킬 3번 들어가지고 혼화. 그렇지. 천천히 혼화 써주고 소각 써주고 재물 해주고 혼화 다시. 그렇지. 소각 혼돈의 화살. 그렇지. 탁탁이 스킬 쓰면서 버텨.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괜찮습니다. 버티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천천히. 아, 수정을 쳐야 돼. 수정 깨트리는 건가봐. 하긴 깨트려야겠지. 그냥 생긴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죠? 아, 미친. 수정, 이것도 수정도 깨줘. 얼스킬 써주고. 그렇지. 피하면서. 그렇지. 저거 맞았으면 죽었다 방금.
벗어났습니다.
그렇지. 수정 깨주고 빨아주고 하나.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컨트롤 Q. 혼화 써주고 Q 스킬 황폐 써주고 뒤로 빠지면서 탁탁이 스킬로 들어가주면서. 그렇지. 뭐 별거 없구만요. 예예. <laughs> 그치, 보기 좋으라고 소환한 건 아닐 거 아니야.
방사수로를 타고 중앙처리시설로 갈 수 있을 거예요.
나는 구경하는 건 줄. 아, 먹는 거야? 검은 구체도 먹는 거라고 하네. 아, 재물 들어가지고
침입자 감지, 방어 프로토콜 활성화.
바닥도 조심해야 돼. 그러고 보니까 그죠? 얼스킬 써주고. 뭐야, 갑자기 화면 왜 이래? 조심해요. 그거 끌고 가는 거 살짝 피해주면서. 어어어어, 안녕하세요? 조심해주고. 그렇지. 버텨주고. 바닥 버틸 수 있어? 탁탁 스킬로. 그렇지. 아직 버티고 있다고? 아직 버티고 있네. 내가 아직 버티고 있네. 아직도 살아있다고 내가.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써주고 Q 스킬 3스킬 황폐 들어가지고 괜찮아. 1스킬 가지고 탁 가지고 탁탁 스킬 써주면서 혼화 영불 들어가지고. 그래, 천천히 버티면서 버티면서 도망가죠.
가동.
최대한 도망가죠. 저기요! 살았어, 살았어. <laughs> 살아있다고. 아직 살아있다고. 그렇지. 버텨주고. <laughs> 야, 미친.
대응.
바로 갑니다. 그거 안 써요. 안 쓸 준비 됐습니다.
침입자 감지, 방어 프로토콜 활성화.
Let's go. 천천히. 감사합니다 선생님. 후원 감사합니다. 그렇지. 가지고. 좋아. 천천히. 오케이. 아, 이런 이놈아! 얼마나 됐냐고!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천천히 빠지면서 천천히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처음 와봤네. 이거를 싹 피하면서 이걸로 점프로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못 피했어요. <laughs> 예, 천천히 얼스킬 들어가지고 천천히 탁탁 스킬로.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이번에 좀 느낌이 좋은걸? 느낌이 좋아. 어디로 날라오는지 잘 봐야 돼. 싹 피하면서. 그렇지. <laughs> 살았어? 감사합니다. 힐 감사합니다 선생님.
대응. 문제가 하나 줄어.
피 빨아주고 탁 탁.
대응 가동.
<laughs> 다음 아이디 오케이만으로 가자고. Good, good, good. <laughs> 아, 미친. 야, 쩔었다. 가보죠. 재물 먼저 들어가지고 3번 들어가지고. 원래 막냄은 뭐 별거 없습니다. 아시잖아요. SW를 버텨. 버텨줘. 버텨! 컨큐.
혼돌이 엮인다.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버텨야 되냐? 야, 이거 센데? 저 터지는 거를 한번 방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빨아주고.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여기서 살짝. 아, 저렇게 문이 닫힌다? 그죠? 원래 닫히나? 오, 살았다. <laughs> 완전. 아, 한 명이 한 명밖에 못 지워. 그럼 문이 없어지는구나. 다 같이는 못 지우나 봐요. 지우는 곳이 저기 블랙홀인데 한 명이 지우면 블랙홀이 이동돼서 재배치 되더라고요. 딱딱해지기? 못 버티나? 버텼어? 살았어. 아직은 살아. 저기요! 아, 이거네. 공허의 타락. 공허의 타락이야. 공허의 타락 때문에 딜이 엄청 들어왔어. 이러면 나는 버틴 거긴 하거든. 근데 나만 버티면 되는 게 아니야. 그게 문제인 거지, 사실. 뛰어가. 써주고. 저기요! 오케이.
안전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버텨냈다고. 싹 피하면서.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블랙홀. 혼화. 그렇지. 아, 나 디버프 있었어? 오케이. 3번 들어가지고. 나 있어? 나 디버프 있었어? 오케이. 가까이 가서 컨큐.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살짝 피해주고, 그렇지. 기어스킬. 딜 폭딜 넣어야 돼요. 천천히 비켜주면서. 아이고, 이거 내가 없었네.
오오오오오! 버텨주고. 잘못 눌렀다 저거. 버텨주고. 하나만 빨자. 아, 이거 좌우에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제발요. 미친. Q 스킬 들어가지고 탁탁 스킬 싹 피해주면서. 그렇지. 너무 멀어? 가지고 3스킬 들어가지고 얼스킬 들어가지고 할 수 있다. 그렇지. 와. <laughs> 와, 깼다고. 깼다고. 야, 알아버렸다. 알았다. 아, 여기 있네. 에이, 죽음의 상흔. 상혼인가? 상흔. 사람들 진짜 많다. 다 오셨나? 다 오셨나봐. 다녀오겠습니다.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화장실. 하하하.